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법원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된 경남 창원의 자주통일민중전위 조직원 4명을 모두 보석으로 풀어준 데 대해서 검찰이 법원 결정에 불복해가지고 이례적으로 항고를 했습니다. 검찰은 재판 지연 술수를 쓰고 있는 간첩 혐의자들을 법원이 모조리 석방한 것은 범죄 수사와 재판을 위한 구속 제도를 무의미하게 만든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북한 공작원과 접촉해서 공작금을 받고 북한 지령에 따라서 반정부 투쟁을 하는 범죄자들이 제 멋대로 활보하는 그런 나라가 대한민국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되지 않겠습니까? 법원은 나라를 지켜내야 할 책임이 있는 그런 기관 아닙니까? 말로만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입니까? 정말 가슴이 무너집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제가 간단한 몇 가지 대안을 내겠습니다. 법원은 신속하게 그리고 또 정확하게 그리고 엄정하게 이 사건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조희대 대법원장 말대로 신속히 처리해야 합니다. 간첩 사건 더 말할 것도 없죠. 둘째, 간첩 사건은 다른 사건에 우선 처리해야 합니다. 국사범 아닙니까? 셋째, 재판 지연 시도에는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재판 지연하려는 술수에 우리가 무방비가 되었어야 되겠습니까? 넷째, 간첩 사건은 중형을 선고해야 합니다. 적당하게 넘어가선 절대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섯째, 구속기간 내 처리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아야 됩니다. 원칙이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국민 여러분, 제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편안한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